지금까지 에벤에셀 선교교회를 통해서 믿음 생활하고 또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, 여러분들과 더불어 함께 교회를 섬기고 또 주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해 주신 것 참 감사하고, 부족한 것도 많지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서 얼마나 많이 저를 도와주셨는지, 저를 도와준 것이 곧 교회를 세우는 일에 큰 힘이 되어졌고, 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중에서도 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. 정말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또 안상준 목사님이 이제 담임 목사가 되셔서 사역을 감당해 나갈 때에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큰 뜻이 우리 목사님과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변함없이 기도 드리겠습니다.